암몬의 왕 나하스가 죽었습니다. 다윗이 사절단을 보냅니다. 조의를 표합니다. 얼마나 슬프십니까? 그러나 새로운 왕 하눈은 이 녀석 스파이가 아닌가. 그래서 그 신하들, 다윗의 신하들의 옷을 자르고 수염도 잘랐습니다. 이제 이 일을 계기로 다윗은 이 수치에 빠져있는 신하들을 다시 한번 회복시킨 후에 이제 암몬과의 전쟁을 합니다. 1년가량 전쟁을 하고 잠깐 이제 전쟁을 쉬어야 될 때가 있었습니다. 왜 전쟁을 쉽니까? 이스라엘의 기후는 우리와 다르기 때문에 비가 오는 날 우기와 비가 오지 않는 날 건기로 이렇게 나뉘는데, 비가 내리는 우기에는 전쟁을 쉬어야 됩니다. 그렇죠. 비가 오는 우기에는 길도 질퍽질퍽하고 농작물을 수확할 수도 없으며 전쟁하기에 좋은 기후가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11장 1절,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이제 다시 전쟁을 시작할 때가 되었습니다. 밀과 보리를 수확해서 군량을 이게 조달할 수 있게 되었고, 길도 말라서 말과 병사들이 이동할 수 있게 되었으며, 비도 그쳤기 때문에 이제 마음껏 전쟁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하 기자가 왕들이 전쟁할 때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왕들이 전쟁할 때. 늙은 사무엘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할 때 사무엘상 8장 20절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왕이 우리를 이끌고 나가서 군대에서 싸우게 하기 위함. 그러니까 우리를 데리고 나가서 싸울 왕을 주십시오. 늙은 사무엘에게 그렇게 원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근동지방에는 다 왕들이 나가서 전쟁을 지휘했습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때에 11절 후반을 보세요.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그저 다윗은 보내고, 히브리어 원문에는 보니까 이스라엘 군대란 말이 없더라고요. 다윗이 요압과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을 보냈다. 지금 사무엘하 기자가 뭘 얘기하고 있어요? 다윗 하나만 남고 온 이스라엘 남자는 다 전쟁터에 갔는데 유독 마땅히 그 전쟁을 이끌어야 될 왕만 수도에 남았다. 지금 이거를 계속 강조하는 겁니다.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이제 전쟁이 끝날 때가 다 됐습니다. 성을 둘러싸고 마지막 전쟁을 하는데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그대로 있더라. 이 한 절에서 온 이스라엘은 나가고 다윗은 그대로 있고, 나가고 다윗은 앉아있고, 그대로 있다는 앉아있다는 뜻입니다.
무슨 특별한 계기가 없습니다. 무슨 특별한 사건이 일어난 게 아니에요. 다윗은 기름 부음을 받고 또 받았습니다. 헤브론에서 받고 예루살렘에서 받고 이제 왕이 됐고, 우리가 이제 사격 줄 때 보지 못했지만 그 사이에 이제 이 사울의 왕가가 깨끗하게 정리되고 오직 다리를 저는 므비보셋도 이렇게 품어주고, 자기에게 유일한 그 세력의 반대가 됐던 다윗 왕가가 깨끗하게 정리됐고 이제 한시름 놓게 되었구나. 잘 싸우는 요압이 있으니 무엇이 걱정이랴. 무슨 큰 시험을 받은 게 아닙니다. 그가 예루살렘에 남은 것은요, 은밀한 마음의 게으름과 나태함과 싫증과 태만이 그를 타락하게 만든 것입니다. 외부적으로 뭔가 큰 사탄의 유혹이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안정되고 숨 돌릴만 하고 밥 한 숟갈 먹게 되니까 내가 느끼기에는 야, 이제 행복해지겠지 싶은데 이제 그가 타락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면에서 볼 때 바쁘게 일하는 것이 복이다. 이것을 알 수 있어요. 바쁘게 일하는 것이 복이다. 아, 쉬어야지요. 과거에 우리 선배들은요, 주일을 성수한다 할 때 이제 뭐 거의 뭐 매점매식의 전통은 다 없어졌죠. 과거에 우리 선배들은 주일에 무엇을 안 하느냐에 아주 관심을 썼습니다. 무엇을 안 하느냐. 그것도 옳죠. 예. 그래서 키우는 이 애완동물을 위해서도 그 전날에 사료를 많이 주고, 그래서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재건파 중에 일부는 집에 있는 제비 새끼도 못 나가게 그물로 쳤다 그랬잖아요. 아무튼 주일에 돈 안 쓰고 거룩하게 주일을 보내기 위해 뭐 안 하는 거에 집중을 했어요. 그것도 좀 배울 만한 일입니다. 그러나 적극적으로 주일은 안식하는 날이기 때문에 무엇을 하느냐를 더 생각해야 됩니다. 어떻게 주일에 더 예배를 하고, 어떻게 주일에 더 하나님을 알아가고, 어떻게 더 주일에 성도들과 교제하며, 어떻게 더 주일에 기도할까, 이걸 더 생각해야 됩니다. 다윗이 이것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적극적으로 무엇을 하는 거, 바쁘게 나가서 일하는 거, 나가서 군사들과 함께 불편한 잠자리를 감수해내면서 거기서 일하는 거, 그것을 빼먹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도가 나 적어도 이것은 지켰어. 나 오늘 주일에 뭐 나쁜 짓은 하지 않았어. 나 오늘 교회당 가는 거 빼먹지는 않았어. 이 정도로 만족할 것이 아니라 나가서 직접 바쁘게 일하는 거, 적극적으로 나가서 열심히 몸을 부딪혀 일하는 거, 이게 자기를 지켜준다 이 말입니다.
일이 없을 때에, 예전에 한 목사님이 그러셨어요. 고3 때 너무 힘들어가지고 야, 한 일주일만 잠만 잤으면 좋겠다. 그런데 대학에 떨어진 겁니다. 너무 슬퍼가지고 3일 내내 집에서 잠만 자고 엎드려 있는데 3일째 되는 날 농약이 생각나더래요. 그런 겁니다. 바쁘게 일할 때는 잠깐 쉬고 싶은데 막상 시간이 주어져서 이불 뒤집어 쓰고 있을 때는 죽고 싶은 거예요. 사람에게 일이 있는 것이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리고 그 일을 잘 해내는 거, 직분을 잘 감당하는 거. 한 사람의 아버지와 어머니로서, 학생으로서, 공무원으로서, 직장인으로서, 사장으로서 내 자리를 잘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오늘 본문의 1절은 그걸 말해줍니다. 일이 있는 것은 행복한 것이요, 그 일을 잘 감당할 때 그가 시험에서 벗어날 뿐만 아니라 참 행복이 있다. 이것을 말하는데 다윗은 이거 지키지 않아서, 자기가 마땅히 해야 될 그 일을 하지 않아서 큰 일을 겪고 마는 것입니다. 2절을 보세요. 저녁 때에, 우리가 익숙한 본문이기 때문에 단어 하나하나에 주의를 기울여야 됩니다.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저녁 때는 뭡니까? 한낮에 40도 이상 오르는 팔레스틴의 기후를 생각해 보십시오. 모래바람이 불고 피부가 바짝바짝 갈라질 때에 그늘에서 천막을 쳐놓고 바람을 맞으면서 낮잠을 즐겼던 다윗. 지금 자신의 동료요 신하와 군사들은 모래바람을 뒤집어 쓰면서 물 한 모금 제대로 마시지도 못하고 불편한 잠자리와 아주 형편없는 음식을 감내해 나가면서 전쟁터에 있는데 왕이란 작자는 지금 실컷 때려 먹고 낮잠을 즐겼다 이 말입니다. 성공적인 신앙인은요, 낮잠을 짧게 잡니다. 이게 아주 중요해요. 성공적인 신앙인은 낮잠을 짧게 잡니다. 알람도 맞추어 놓지 않고 누구에게 깨워라 시키지도 않고 그저 내가 깰 때까지 자는 겁니다. 이러니까 밤에 딴짓하는 거지요. 왕궁 옥상에서 거닙니다. 아, 이제 해가 지는구나. 습관을 쫓아 산책을 합니다. 그런데 2절 후반에 보세요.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사람을 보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신 사람을 보고 야, 참 멋있다, 여기까지 느끼는 것은 죄가 아닙니다. 야, 참 저 여인이 아름답다, 이렇게 느끼는 것은 죄가 아닙니다. 이것은 야, 참 노래를 잘한다, 참 연기를 잘한다, 이런 것과 똑같은 것이에요. 불신자도 그가 생긴 외모를 통해서 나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이것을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것이 너무 도에 지나쳐서 칼을 대고 중독에 빠지고 거기에 너무 많은 시간과 돈을 써붓는 것은 나쁜 것이지만 그 자체로 참 예쁘고 볼만하다, 이것은 죄가 아니에요.
이것은 그를 만드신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은 연극과 영화와 음악과 여러 배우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에요. 아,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인데 저 사람이 그거 인정해야 되는데. 그런데 다윗이 도를 지나쳤습니다. 그 여인을 보고 아름답구나. 거기서 그쳐야 되는데. 3절을 보세요. 욕심이 불붙은 것입니다. 사람을 보낼 이유가 없어요. 자기는 결혼했고 부인도 여러 명이 있는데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뢰되, 자, 전령이 뭐라고 얘기하는지 들어보세요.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엘리암은 이제 예루살렘에서 권력 있는 자입니다. 헷사람, 히타이트 사람, 원래 가나안 족속이었는데 다윗에게 충성하고 예루살렘 이스라엘에 귀화하여 다윗의 37 용사 중에 한 명이 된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니까, 아니니까의 밑줄을 쫙 그어야 됩니다. 아닙니까? 그 사람 모르십니까? 엘리암의 딸이고 우리아의 아내입니다. 아, 그를 모르세요? 아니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질문형으로 물어봐요. 왕이시여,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입니다. 그거 모르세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전령도 알고 있어요. 다윗은 정보를 가졌습니다. 그러나 그 정보가 그의 마음이 이미 불붙고 있는 정욕을 끄지 못해요. 이런 겁니다. 사람은 알고 있어도 죄를 범해요. 이게 특수한 다윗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그런 거죠. 이걸 하나 더 먹으면 몸에 안 좋을 걸 알고, 이걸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을 줄 알고. 청년 중에 한 명이 저 오늘 못 가요. 그래서 아니 왜 못 오느냐? 저 정동진 가요. 여행 가요. 그냥 주일도 아니고 부활주일인데 그렇게 여행을 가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느냐? 왜냐면 목사 보기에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기에 기뻐하셔야지. 여행은 얼마든지 갈 수 있지만 주일을 범하는 거 그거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내가 가서 그 동해바다를 보고 싶은 마음이 그 정보를 억누르는 거예요. 알고 있는 것을 억누르는 거예요. 이게 우리 모두의 곤궁한 처사입니다. 하나님 알고 있는 것을 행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그런 감동을 주세요. 이게 우리 기도 제목입니다. 4절을 보세요. 다윗이 전령을 보내요. 또 보냅니다. 정보가 있어도 보냅니다. 마음에 있는 거 해버려야 속이 시원한 겁니다. 특별한 계기가 없었어요. 음욕과 유혹은 이렇게 옵니다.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이 부정함은 무엇이냐? 신약시대와는 아무 상관없어요. 예수님 오시기 전에는 몸에 출혈이 있고 몸에 무슨 부스럼이 있고 심지어 집에 있는 곰팡이에 몸이 닿아도 부정한 사람이었습니다. 제의적으로 제사를 드릴 수 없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다윗이 밧세바를 봤을 때는 목욕했을 때라 그랬죠. 그러니까 이미 출혈이 멈춘 때입니다. 이 말은 그녀가 가임 기간이었다. 이 말을 말하는 거예요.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그러니까 이후에 태어날 아기는 우리아의 자손이 아니라 다윗이 간음하여 생긴 자손이다. 이것을 지금 저자가 말해줍니다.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리라. 혹자는 말합니다. 모세 율법에 보면은 어떤 길거리나 어떤 현장에서 욕정에 불붙은 사내가 어떤 여인을 간음하려고 하면은 그 간음을 당하는 여인은 소리를 질러야 했어요. 율법에 그렇게 돼 있습니다. 도움을 반드시 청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그것이 나와 있지 않다. 어떤 이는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저자는 계속 다윗, 다윗, 다윗에게 계속 집중합니다. 지금 이 본문만 해도 무엇을 범한 겁니까? 10계명. 10계명 중에 마지막 계명, 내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라. 10계명을 어긴 거죠. 7계명을 지금 어긴 것입니다. 부족한 게 없는데도 탐식에 빠진 자는 배가 불러도 또 먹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형편인 것이죠. 5절 보세요. 그 여인이 임신하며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나이다. 왜 그랬습니까? 율법에 따르면 지금 우리아도 전쟁터에 나갔잖아요. 근데 남편이 있는 아내가 밧세바가 임신을 했다고요? 이것은 돌에 맞아 사형을 당할 죄예요. 그러니까 지금 밧세바도 겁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거죠. 약자입니다. 밧세바는 약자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역설을 봅니다. 왕국이 안정되었습니다. 이웃나라 왕들이 다윗에게 조공을 바칩니다. 자기를 괴롭히는 사울은 죽었습니다. 강력한 왕권을 이을 요나단도 죽었습니다. 요압은 말을 잘 듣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다윗을 좋아합니다. 이러면 길이 쫙 뚫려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시험이 찾아왔다는 거예요. 경제적 어려움이 있다는 것은 우리가 주님께 도움을 요청할 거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건강에 문제가 있다는 것은 생명의 창조주이신 주님을 찾을 기회가 왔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마땅히 이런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 10대 자녀가 부모인 당신에게 대들고 심술을 부린다면 그건 아이가 거리에서 방황하지 않고 집에 잘 있다는 뜻이고, 내야 할 세금이 있다면 그건 내가 살만하다는 뜻이고, 옷이 몸에 조금 낀다면 그건 잘 먹고 잘 살고 있다는 뜻이며, 닦아야 할 유리창과 고쳐야 할 하수구가 있다면 그건 내게 집이 있다는 뜻이고, 빨래거리 다림질거리가 많다면 옷이 많다는 뜻이고, 가스요금이 너무 많이 나왔다면 그건 내가 지난 겨울을 따뜻하게 살았다는 뜻입니다. 정부에 대한 불평 불만의 소리가 많이 들리면 그건 언론의 자유가 있다는 뜻이고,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누군가 떠드는 소리가 자꾸 거슬린다면 그건 내가 들을 수 있다는 뜻이고, 주차장 맨 끝 먼 곳에 겨우 빈자리 하나 있다면 그건 아직도 내가 걸을 수 있는 데다가 차까지 있다는 뜻이며, 온몸이 뻐근하고 피로하다면 그건 내가 열심히 일했다는 뜻이고, 오늘 새벽에 나오기 위해 이른 아침 시끄러운 자명종 소리에 깼다면 그건 내가 살아있다는 뜻입니다. 다윗은 광야에서 이런 생각 가졌어요. 광야에서 새벽잠을 깨우며 주님을 찬양할 때 이런 마음으로 충만했어요. 그런데 지금 모든 것을 가졌을 때 그의 마음이 욕심이 끼어드는 것입니다. 이 신앙의 역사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야, 이 고개만 넘으면 행복하겠다. 그러나 모든 것이 안정되었을 때 시험과 유혹이 오니 이 풍랑 인연하에서도 주께 감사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속히 벗어나게 하실 것이지만 동시에 지금 아파요. 주님, 그러나 이것이 복인 줄 압니다. 이런 시선의 전환이 있어야 될 줄 압니다. 우리 이 시간 이것만 놓고 좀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새가족 교우들 중에 사업의 어려움, 직장에서의 어려움으로 곤란을 겪는 이들이 있습니다. 결혼의 문제, 직장의 문제, 관계의 문제, 또 가족 간의 갈등으로 힘겨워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오늘 학교에 가고 직장에 나가야 되는데 그게 참 죽기보다 싫은 사람이 있습니다. 은행에 가야 하고 전화를 해야 되는 일이 죽기보다 고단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4월을 여는 봄이 되었는데 인생의 고통 중에 힘들어하는 우리 모든 교우들, 우리 전도 대상자들, 하나님 이 역설의 복을 깨닫게 해주십시오. 안정이 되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풍랑 중에 있는 것이 복이고 이것 때문에 기도할 수 있는 것이 복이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긍정의 마음을 주셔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삶의 지혜를 주셔서 우리가 능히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불편함 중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신앙의 눈을 달라고 우리 자신을 위해서 교우들을 끌어안으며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윗이 모든 것 없었을 때 불편하게 광야에서 추위를 이겨내며 잠들었을 때에는 찬송을 하였고 수금을 들었는데 지금은 어찌된 일이 특별한 계기도 없이 그가 지금 넘어갔습니다. 아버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7계를 어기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10번째 계명을 어기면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목을 꼿꼿이 세우고 있지는 않은지 제 자신을 돌아보며 우리 모두를 위해 기도하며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것만 이겨내면은, 이것만 어떻게 해결되면은 참 주님께 헌신할 것 같은데 주님께서는 이런 거짓말에 많이 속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가 함부로 이런 보증수표를 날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바라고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정결하고 겸비한 심정으로 지금 이 풍랑 주시는 주님 앞에 납작 엎드려서 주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의 지혜는 짧고 우둔하여서 참으로 인생의 진리를 분별하지 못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지혜로우시고 선하셔서 나에게, 신자에게, 당신의 자녀들에게 좋은 거 주시는 분인 줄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환난 속에서 더욱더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환난 속에서 하나님을 더욱더 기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안정 속에서 이렇게 고꾸라진 다윗을 볼 때에 우리 자신을 봅니다. 우리가 고꾸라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고꾸라지지 않도록 환난을 통해서 이 시험 통해서 기도하게 하시는 주님을 오히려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우들 부활주일을 시작함으로 한 주를 열었습니다. 일상으로 돌아가기가 누구보다 싫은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이 평범한 삶이 너무나 지겨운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루하루 조여오는 이 압박 속에 살아야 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 교우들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그게 지금 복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며, 이럴 때 기도하여라 주님께서 권면하시는 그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